저는 이 세 가지 감정으로 돈과 관련된 모든 현타를 이겨냅니다.
버는 족족 돈을 다 쓰는 욜로족으로 살다가 작년부터 정신 차리고 재테크를 시작해서 현재 오천만 원의 종잣돈을 모은 스물일곱 살 김짠부입니다.
짠아? 제가 정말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돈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떡하죠? 라는 질문인데요. 사실 되게 답하기 힘든 질문이에요. 힘들다 라는 그 기준도 다 다르고 그걸 해결하는 방법도 다르니까요. 오늘 소개할 세 가지 방법은 모두에게 잘 맞는 방법은 아닐 거예요. 스물여섯 살이었던 작년의 제가, 그리고 스물일곱 살인 지금의 제가 쓰는 방법 중 하나일 뿐입니다. 저는 돈 모으기 힘들 때마다 세 가지의 감정을 이용해서 현타를 극복하는데요. 바로 행복, 우울, 분노예요. 인간의 아주 기본적인 감정을 건드려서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죠. 일 단계, 행복한 상상을 합니다. 저는 작년 삼월부터 돈을 모으기 시작했는데요. 욜로족으로 살다가 왜 갑자기 돈을 모았냐? 그 당시 일, 이월에 제 인생에서 가장 우울한 시기를 보냈었어요. 그 얘기를 하면 정말 길지만 그때 제가 집이라는 공간에서 되게 큰 위로를 받았거든요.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행복을 느꼈어요. 근데 그 행복감을 주는 집이 제 집이 아니었던 거죠. 부모님 집이잖아요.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목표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내 집, 나의 공간에서 받을 위로, 따뜻함, 편안함, 그런 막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약간 돈에 대한 현타를 많이 이겨냈습니다. 근데 이런 행복한 상상만으로 돈을 모으는 건 쉽지가 않죠. 세상엔 정말 다양한 재밌거리가 있으니까요. 그렇게 또 현타가 찾아오면 아, 그냥 나도 좀 편하게 살까? 나도 나를 위한 선물로 비싼 것 좀 살까? 이런 생각에 휘둘리더라고요. 말 그대로 소확행의 유혹이 찾아온 거죠. 그럴 땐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. 바로 우울한 상상이에요. 일 단계에서 막 집이라는 공간을 생각하면서 막 행복한 상상을 했다면 이 단계에선 집이라는 공간이 없을 때 닥쳐올 우울한 상상을 하는 겁니다. 조금은 극단적이지만 저는 이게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. 진짜 좁은 곳에 사는 상상. 제가 벌레를 무서워하는데 막 바퀴벌레랑 쥐랑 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. 월세라도 살아야 되는데 보증금마저 없는 상황. 물론 지금 모은 돈으로는 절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쁘게 인테리어도 하고 싶은데 집주인 눈치 보느라 못 하나 박는 것도 눈치 보이는 그런 상상. 이것들은 다 제 기준 우울한 상황인데요. 이런 상상을 하면 하, 뭐 옷 사고 싶어서 명품 사고 싶어서 우울하다? 그런 생각 절대 안 듭니다. 진짜 독하게 덜 쓰고 더 벌 생각만 해요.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인 의식주. 저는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주라고 생각하거든요. 옷이야 그냥 지금까지 산 옷들로 돌려 입으면 되고, 밥은 그냥 건강을 해치지 않은 선에서 먹으면 되잖아요. 요즘엔 사실 덜 먹어서 문제가 아니라 더 먹어서 문제죠. 돈 줘서 사 먹고 그거 빼자고 또 돈을 쓰잖아요. 근데 당장 누워서 잘 곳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게 보장이 안 된다? 그건 저한테 너무 우울하고 힘든 일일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더 이상 막 찡찡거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일 단계에서는 뭔가 이렇게 샤랄라하고 막 초롱초롱한 눈으로 재테크를 했다면 이 단계에선 약간은 좀 이렇게 독한 눈으로 재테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리 이렇게 생각해도 또 흔들리고 또 현타가 찾아와요. 그럼 삼 단계, 분노의 감정을 조금 이용합니다.
이 방법은 자주 쓰는 방법은 아니고요. 제 스스로 나태해졌다고 느낄 때 좀 분노할 만한 상황을 상상해요. 예를 들어서 저랑 지금 비슷한 경제력을 가진 사람이 진짜 열심히 재테크 공부하고 노력하고 투자해서 몇 년 뒤에 저보다 몇 배 이상의 자산을 만드는 그런 상상이에요. 그건 분노가 아니라 질투 아니에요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저는 만약에 미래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그 사람에 대한 질투보단 제 스스로에게 분노할 것 같아요. 너는 왜 그때 더 공부 안 했어? 이러면서요. 저는 질투라는 감정은 진짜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분노는 잘만 이용하면 정말 좋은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해요. 사실 그렇잖아요. 당장 재테크 공부 안 해도 내 하루는 잘 흘러가요. 기업 재무제표 볼 줄 몰라도, 오늘 내일 뜨는 부동산 기사 안 읽어도, 푼돈이라고 느껴지는 몇천 원, 몇만 원 안 모아도 오늘 먹을 밥은 있고 내일 입을 옷은 있어요. 그래서 우린 그냥 당장 급한 것들만 해결하면서 살아가죠. 근데 어쩌면 당장 급한 게 진짜 내 인생의 급한 문제는 아닐 수도 있어요. 당장 카톡하는 것, 당장 티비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미래잖아요. 근데 미래에 대한 준비는 급하지 않은 것들로 가득하거든요. 아침마다 경제신문 읽는 거, 투자 공부하는 거, 주말에 시간 빼서 임장 가는 거, 그냥 당장 안 해도 별 문제 없는 것들이죠. 저는 그래서 재테크 공부에 나태해지려고 할 때마다, 돈 모으기에 현타가 올 때마다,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을 때마다 행복, 우울, 분노 이 세 가지 감정을 잘 이용해서 이겨내는 편입니다. 각자의 행복, 우울, 분노 포인트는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에게 맞는 상황을 상상하면 더 효과가 좋을 거예요. 저는 돈이라는 게 행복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슬픔을 극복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에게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모르는 슬픔을 대비하는 방법 중 하나가 재테크고, 결국엔 다 내 행복을 지키기 위한 방패일 뿐이니까요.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방패막을 꼭 만드세요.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재테크, 행복한 짠테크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. 짠러뷰 김짠부.